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오사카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 이 년 전에 릴스를 올린 게 있었거든요. 일본 여행을 가면 꼭 오토바이 용품점을 가서 헬멧이나 라이드 용품을 사와라, 이런 릴스를 올린 적이 있어요. 이게 거의 한 구십오만 뷰 정도 나왔어요. 백만 뷰 가까이 나왔던 그런 영상이었는데, 라이더 분들이 진짜 많이 일본 방문하시면은 이렇게 오토바이 용품이나 헬멧을 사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이제 일본에 또 와가지고 용품을 한번 구경하고 살 게 있으면 좀 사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또 오사카에 있는 납스, 납스? 납스라는 그런 매장에 왔거든요. 보통 납스랑 리코레, 라이코랜드? 리코랜드? 요런 매장이 제일 유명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헬멧. 저는, 저는 계속 쇼에이 헬멧만 썼는데 혹시 다른 헬멧이 또 뭐가 있는지 봐야겠어요. 아, 요즘 이 벨 헬멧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벨 헬멧. 이거 너무 귀여워서 사볼까 싶은데 제가 풍절음에 되게 민감해가지고 한번 항상 고려만 하고 생각만 하고서 막상 사지는 못하고 있어요. 아, 이 라피드 네오도 진짜 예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가격이 오만 오천삼백팔십오 엔. 되게 싼데요? 한국에서 엄청 비싸게 팔지 않나? 이렇게 여기 이런 거 있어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뒤집어 쓰고서 헬멧 다 시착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영상에도 릴스에도 올렸었는데 이런 일본에 있는 바이크 용품점에서는 퍼스널 피팅 서비스를 해주세요. 이거 한 한국 돈으로 한 삼만 원 정도 내면은 내 머리 사이즈에 맞게 헬멧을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안에 내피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는데 이게 진짜 편한 게 제가 쇼에이 헬멧 중에서 어, 글램스터는 이 피팅 서비스를 받고서 착용을 하고, 그리고 지팔은 그냥, 그냥 사서 썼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지팔보다 글램스터가 제 머리에 딱 잘 맞는 느낌? 지팔은 약간 오래 쓰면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피팅 서비스를 꼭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쇼이 헬멧을 찾았습니다. 두둥두둥. 지팔. 지팔 solid 컬러들은 지금 육만 이천칠백 엔. 음. 이곳은 제가 좋아하는 글램스터입니다. 제가 쓰는 게 요, 요 헬멧인데 지금 음, 이게 tax 포함 가격이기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 그 헬멧들 가격이 조금 인상이 됐대요. 그래서 예전에 샀을 때보다는 조금 가격이 올라간 느낌인데 그래도 한국에서보다 확실히 저렴합니다. 헬멧을 써볼 건데요. 이게 맞나? 반대인가? 아, 반, 아 그래?
그게 맞아, 그게 맞아. 화장품 때문에.
응. 자, 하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laughs> 음, 제가 이상하게 보여주는데 이렇게 쓰는 거예요. 갑자기 글램스터 흰색으로 바꿀까 봐요. 흰색이 뭔가 이뻐가지고 써봤습니다. 근데 엄청 싸요, 지금. 얼마였지?
사십오만 원 정도 한국 돈으로.
한국 돈으로 한 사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Good. 재고가 없대요. 젠장. 여기는 일본은 확실히 바이크 타시는 여성분들이 많은지 이렇게 여성용품도 되게 많아요. 여기 여성용품 존이 따로 있습니다. 원래 그 여자분들 라이딩 뭐 기어 같은 거 되게 마음에 들고 예쁜 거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종류도 많고 장갑도 뭐 많네. 신발도 막 이렇게 있는데, 오, 이거 되게 예-, 괜찮다. 이거 보면 타이치 의류들도 있고 여기 알파인스타, 알파인스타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방들. 제가 그 가방 뒤에다가 이렇게 박투어 갈 때는 이런 가방들 매달고 다니거든요. 근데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 가방 뒤에 걸고 다니는 거 처음 해봤는데 진짜 너무 편해서 또 다른 거 괜찮은 거 있으면은 하나 더 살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부터는 이제 제가 잘 모르는 영역인데 막 오토바이에 관련된 엄청나게 많은 부품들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매장 같은 경우에는 바이크 수리도 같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용품 구매해서 뭐 수리도 하고 그렇게 하는 모양입니다. 제가 오토바이 이런 부품 같은 거는 잘 몰라가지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쓱 보여드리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슨 수트 같은 것도 있다. 멋진데? 아니 확시, 확실히 그 한국보다 살 게 훨씬 많아요. 일본에서 라이딩 하시는 분들은 부럽습니다. 어, 이거는 약간 컨버스 같은 느낌이다. 여기 아, 앞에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가지고 여기 기어 안 더러워지게 딱 해놨네. 약간 운동화 같은 이런 운동화 같은 요런 느낌의 캐주얼한 신발들도 많고, 어, 알파인스타 신발들인 것 같은데 종류가 엄청 많죠? 가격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찾았다. 제가 신는 신발은 바로 요거입니다. 검정색. 여기 이렇게 아, 여기 복숭아뼈 있는 쪽에도 이렇게 두껍게 돼 있어서 라이딩 슈즈지만 또 이렇게 막 보면은 그냥 운동화 같은, 저는 그런 신발이 좋거든요. 아주 좋아요. 곧 추천드립니다. 근데 확실히 한국에 있는 그런 오토바이 용품점보다 훨씬 다양한 제품도 있고 규모도 크죠. 심지어 여기는 제가 가본 매장들 중에서 되게 작은 편이에요. 훨씬 큰 데도 많아요. 거기 가면 진짜 몇 시간 갇혀있는 것 같아요. 계속 이것저것 구경하느라. 그러면 저는 마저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장갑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문, 문나이즈. 그치만 그냥 장갑이어서 패스. 어, 흐물흐물한 이런 장갑이었어요. 제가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거 입으면 궁둥이가 시원해지나 봐요. 궁둥 시원템. 여기 팬티 같은 건가? 여기 시원한 뭔가 들어있나 봐요.
이제 저는 라이딩진을 보러 왔습니다. 라이딩진도 그 한국에는 진짜 디자인 몇 개 없고 다 안 예뻐가지고, 근데 여기 되게 괜찮아 보이는 게 많네요. 이런 흑청, 그냥 청바지 같아. 청바지 같은 약간 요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약간 이런 이런 바지들도 그냥 되게 그냥 일반 옷 같은데 다 보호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는 계속 여기 직원분이 앉아 계시는 줄 알았는데 마네킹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런 후드에도 이렇게 가슴 보호대까지 달려가지고 그냥 옷 같지만 라이딩 기어인 그런 것들. 여기 귀여운 가디언벨이랑 키링들도 있어요. <laughs> 아니, 누가 거기에 눈을 그렇게 뚫어서 쓰나요? 이상한 사람이네요, 정말. 요거는 뭐더라? 아, 아라이 건데 약간 요런 헬멧입니다. 저거를 써보시고 계셔요. 이게 그 아라이 신제품이라고 하네요. 새로 나온 거. 멋집니다. <laughs> 약간 그 가면라이더 같아. 요 제품은 지금 요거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 음, 그치만 색깔이 좀 다들 solid 컬러를 제일 좋아해서 그런가? 저런 거밖에 안 남았대요. 주르륵. 제가 또 재밌는 거 발견했어요. 여기 오면은 오토바이들 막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헬멧도 있고 오토바이 키링 같은 거랑 막 피규어도 팔고 있어요. 가차가 이렇게 오토바이로 되어 있습니다. 재밌지 않나요? 그렇지만 저는 로얄 엔필드가 없기 때문에 구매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퍼스널 피팅 해주시는 곳인데 요렇게 해주십니다. 요렇게 사이즈 돼가지고 조정을 해주시는데 아쉽게도 저는 이번에 사이즈가 없, 재고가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해요. 제가 오늘 이렇게 일본 바이크 용품점에 다녀왔는데요. 아쉽게도 제가 원하는 제품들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했습니다. 제가 일본에 와서 뭐 도쿄, 후쿠오카, 오사카 이렇게 어, 바이크 용품점에 다녀와 봤는데 후쿠오카가 제일 제품이 많았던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제품이 적더라고요. 재고가 많이 없어서 아쉽게도 원하는 거를 사지를 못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 일본 오시면 이렇게 바이크 용품점 방문을 하셔서 뭐 원하는 헬멧이나 그런 용품들을 좀 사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구경을 해봐도 좋고 한국보다 되게 저렴하고 제품도 엄청 많아서 되게 재밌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